안녕하세요. 팀아레나 김우민입니다. 평소 훈련 시에 들고 다니는 수영 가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제품은 제가 훈련할 때 입는 수영복인데요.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킥 찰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많이 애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시합 수영복인데요. 이게 카본 에어 투 제품이고 제가 시합 때 실제로 착용하는 수영복인데 이런 마감들이나 이런 게 되게 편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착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건 수경인데요. 제가 항상 코브라 제품만 수경을 쓰고 있어가지고 이게 고무 패킹이 되게 눈에 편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제품만 사용 중입니다. 어, 그 다음은 영양제인데요. 제가 수영 들어가기 전에 이런 비타민 종류를 챙겨 먹고 있는데 수영 한 1시간 전에 한 알씩 네, 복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는 제 가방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제 최애 가방인데 색깔과 이런 디자인들이 생각보다 힙하고 너무 이뻐서 지유찬 선수도 제 가방을 보고 이쁘다고 같이 이 가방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제 가방 보셨는데 재밌으셨나요? 앞으로도 저 팀아레나 김우민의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